안녕하세요. 원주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신축 창고 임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창고 위치는 부천시 옥길동으로 광명시와 경계에 있어 고속도로 타기도 좋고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전체 임대는 보증금 삼억에 삼천만 원이며 대지는 사백이십구 평, 건물은 오백삼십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이백오 평, 이 층은 백구십구 평, 삼 층은 백이십구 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는 스무 대까지 가능합니다. 부분 임대를 원하실 경우 일 층은 건물 이백오 평, 보증금 일억 오천에 월 일천만 원에 가능하시며 이 층은 백구십구 평, 삼 층은 백이십구 평, 이, 삼 층 임대를 원하실 경우엔 보증금 이억, 월 천오백만 원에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의 특징은 이 차선 대로변 대형차 진입 가능하며 램프식으로 이 층에 차량 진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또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층고는 사 점 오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에 준공된 건물로 임대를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오삼이이 칠삼영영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